그러니까 옵션, 옵션 하는 이유. 그러니까 뭐 레버리지 때문인 것 같은데 뭐 하는 이유야 많겠죠. 그러니까 만 원으로 이제 만 원으로 예, 예를 들면 만 원이 이제 지금 가격이라 하면은 백 원이, 백 원이 옵션 가격이니까 이 옵션 가격이 되니까요. 증권 가격이면 그러니까 백 원으로 이제 만 원짜리를 움직이면 한 백 배니까요. 이 레버리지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백 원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였죠. 근데 그래도 사실 뭐 옵션, 옵션의 장점 지금 생각해보면 이거 제목은, 영상 제목은 본전 옵션에서 본전만 유, 본전만 그냥 계속 유지된 그냥 오십 본전 유지된 본전맨이 하는 옵션의 장단점 분석. 대부분 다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잃진 않았으니까. 옵션의 장점은 뭐 레버리지? 근데 옵션의 단점이 뭐 이게 예측을 하잖아요. 원래 근데 예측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선물이랑 다르더라고요. 선물이랑 증권이랑 달라요. 희한하게 이랑은 다르다. 이게 사실 선물이나 증권은 그래프와 모멘텀으로 순간순간 판단이 다 가능한데 옵션은 그냥 예측한 다음에 이렇게 사놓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예측하고 사놓고 기다리고 그 다음에 정산되는 게 그게 이제 사실 리듬, 리듬감이 좀, 리듬감이 좀 없다. 다른 건 다 좋은데 리듬감이 좀 없다. 근데 리듬감이 되게 중요한데 리듬감이 좀 없어요. 그건 그렇다. 제 느낌상, 느낌상.